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십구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최근 코인 시장이 주식시장과 폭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자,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 현상이 나타났고요. 그 영향에 코인 시장도 중요한 지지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오히려 더 밀린다면은, 자, 이 팔월달, 이 팔월까지는 싸게 잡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역발상이 필요한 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해 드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지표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보는 지표 중에 하나로 시장이 폭락장이 나올 때 그리고 하락장이었을 때 참으로 저점을 찍는 지표로 상당히 유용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빅스라는 공포지수 지표인데요. 자, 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시장과는 정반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상승장일 때는 이 빅스 지표가 하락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을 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빅스 지수가 지금 상당히 급등이 나왔을 때는 뭐다? 저는 이 기준을 보고 저점을 찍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 대한 기준은 지금 여러분들 사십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제가 언급했듯이 상승장일 때는 이 공포 지수가 하락을 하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 기준을 보는 게 사십이고요. 자, 사십을 넘어갔을 때에는 보통 사십을 넘어가고 이 한 달 이후에 보통 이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도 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돌발적인 악재로 폭락이 나올 경우 또는 지속적인 하락장이 이어질 경우에 바로 이 사십을 넘어서느냐 안 넘어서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이 폭락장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사십을 넘어 오히려 육십까지 넘어섰었죠. 자, 보통 사십을 넘어서면은 한 달 이후에 시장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패턴인 만큼 여러분들 지금 팔월 이후에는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본격적으로 이 구월부터는 다시 한번 시장이 살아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사례를 보게 된다면은 이천팔 년도 자, 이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요. 자, 그리고 이천십 년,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이천십오 년, 그리고 이천십팔 년, 자, 그리고 언제냐? 바로 최근에 이 코로나. 자, 이 코로나가 터졌을 때에도 사십을 넘어서고 여러분들 한 달 이후에 어떻게 됐다? 본격적인 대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역시나 지금 그런 사십이 넘는 흐름이 나왔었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 팔월 한 달 동안에는 뭐다? 이제 조금 재미없는 이런 지루한 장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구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뭐다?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큰 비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다? 항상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여러분들 원칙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것은 가슴속 깊이 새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월 달에 지금 뭐가 있어요? 자, 이 트럼프 재선에 대한 기대감, 코인에 대한 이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고요. 또 금리 인하가 여러분들 지금 예정이 되어 있죠. 자, 지표들도 그렇고 여러분들 앞으로는 더욱더 좋아질 일만 남았다라고 본다라면은 지금부터 관심 있는 코인 여러분들 천천히 모아가야 된다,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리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에 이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도 역시나 어, 이 폭락이 나왔었지만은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저가 매도세가 유입이 되었고, 자, 단기간에 좀 낙폭을 지금 보였었는데 여기에 대한 낙폭을 곧바로 지금 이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이 수반이 되면서 아주 빠른 시간 내에 회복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지만 이 박스권 상단에서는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매물대, 매물대 구간이 있죠. 천원 구간이 그렇기 때문에 계속 밀렸던 모습인데 지금 오히려 또 반대로 하단 부분에서는 한 이 육백 원에서 칠백 원 구간에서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박스권 매매 패턴을 여러분들 진행을 하신다면은 꾸준하게 수익을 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아주 어떻게 보면은 쉬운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는 강력한 지지와 함께 반등에 성공했기 때문에 하단 부분에 온다 그러면 뭐다? 매수로 대응할 수가 있겠고, 또한 반등에 성공한다 그러면은 박스권 상단 부분인 이 구백 원에서 천 원 구간에서는 이제는 분할 매도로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를 반복적으로만 하더라도 꾸준하게 지금 육백 원에 사서 천 원에 산다고 해도 여러분들 상당히 많이 먹는 거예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먹는 겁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보신 바와 같이 지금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른 거 매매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이런 박스권 매매 패턴 여기에 적용되어 있는 코인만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 매수와 매도만 반복하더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박스권 상단을 한번 돌파해 버려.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때는 그동안 보지 못했었던 대상승 또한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느냐? 이미 과거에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을 했습니다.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했었는데 여러분들 이 박스권 길이가 길면은 길면 길수록 이 상단에 되어 있는 이 저항이 상당히 강해요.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결코 쉽게 돌파를 하지 못합니다. 또한 반대로 지금 하단에 대한 지지선은 뭐예요? 그만큼 강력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 하단 구간 또한 여러분들 쉽게 이탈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박스권 상단을 한번 이렇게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 그때는 뭐다? 지금 이때처럼 대상승, 그러니까 대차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 이 천 원이라는 구간을 여러분들 계속 돌파하지 못하고 있다. 그만큼 뭐다? 매물이 많이 쌓여 있고 이 기간이 지금 일 년, 이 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기간인 만큼 여러분들 쉽게 돌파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앞에서와 보는 바와 같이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그전과는 이전과는 전혀 어, 이 백팔십 도 전혀 다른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일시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는 매수, 그리고 이 박스권 상단 부분에서는 매도로 대응하지만 어느 순간 이 라인을 돌파하는 시기가 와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해드리는 전략이 있습니다. 만약에 구백 원에서 천 원 이 구간을 매도를 했더라도 제가 지금 이거 알려드리는 것만 기억하시더라도 여러분들 대상승이 올 때, 리플이 대차게 상승할 때 충분히 수익 날 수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제가 두 가지를 항상 강조해드리고 있죠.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그리고 두 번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이 천 원을 돌파하고 오랜 기간 동안 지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첫 박스권을 돌파했던 거기 때문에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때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유롭게 지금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더라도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꾸준하게 박스권 매매 패턴으로 진행한다라면은 수익 달성할 수 있고, 만약에 어 이거 돌파했는데 못 샀다? 여러분 아니에요. 돌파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조정 확인하는 게 더욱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타이밍만 잡더라도 또 한번 대차게 먹을 수 있는 만큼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은 여러분들 물 흐르듯이 현재에 대한 패턴대로 진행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상당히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지금 박스권 매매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정확하게 어디에서 사야 되는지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추가 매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가격까지 정확하게 어, 명시되어 있는 이 대응 전략 발송을 해 드릴 거고요. 이대로만 시키는 대로만 따라 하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이 박스권 매매로 수익을 꾸준하게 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플뿐만이 아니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같이 이 리플처럼 박스권 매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정말 쉬운 매매 패턴 되어 있는 코인들까지도 공유를 해 드릴게요. 자, 이거 대응 전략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지금 이 리플에 대한 매수와 매도가 그리고 이 박스권 매매 패턴이 어떤 코인들이 있는지 거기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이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일 상승할 수 있는 급등 코인 제가 오전 중으로 직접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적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자, 위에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 그리고 오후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자, 이렇게 오전과 오후 각각 한 번씩 매일 두 번씩 이렇게 문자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급등한 코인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지금까지 지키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압축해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게 된다라면은 지금 차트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원칙이 무엇이냐, 역배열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렇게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까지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이거를 우리는 정배열이라고 하죠. 자, 정배열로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그 중에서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음봉, 여러분들 거래량 같은 경우에서는 양봉일 때 상승할 때 거래량 들어왔는데 조정 나왔을 때 음봉일 때 거래량이 상당히 미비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속임수 음봉이라고 하고, 이것을 보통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 나타나는 그런 패턴인데요. 보통 이런 속임수 음봉 나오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넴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잡아들여서 바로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과대 낙폭에 대한 되돌림, 반등 자리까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 꾸준히 참으로 먹을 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속임수 음봉, 눌림목 자리 이런 종목들 정배열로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만 저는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꾸준하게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각설하고 소름 돋을 정도로 날카로운 분석으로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하게 짚어서 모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이분처럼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자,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문자 오셨던 분들에게 하루에 두 번씩 무료로 급등 코인 아침 저녁으로 모두 다 하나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수익 보고 나시면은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